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. 응? 오늘이 이사의 날이냐?
가딘형 화가 많이 났어. 에, 에카 연구 찍히고 주말 동안 사 층 사냥도 못하고 해가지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났을 거예요. 예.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? 먼저 때려놓고, 어? 먼저 때려놓고. 올, 자, 올까요? 왔네. 아이씨. <laughs> 형 사 층 한번 가시죠. 가딘이 왔다. 위에, 위에. 바로 배를, 바로 도망갔다. 에이. 그러니까 난 가딘 형 좋아하는데 적으로 이렇게 싸우다 보면 내가 이렇게 죽였을 때 이런 액션, 리액션도 좀 해야 되고 하는데 이걸 보면은 이걸 보면은 가딘 형도 기분은 나쁠 거예요. 가딘이 봐, 가딘이. 나도 가딘이 보는 중. 어. 나 번개, 나 번개, 번개 다리 묶은다. 번개 다. 오케이. 징 찍어줘, 징 찍어줘. 나 술거 봤어. 어, 나 배려하고 올게. 나 볼트, 볼트 봤다, 난 볼트. 볼트 생존, 일단, 그거 빠졌고. 나 초월 일, 이, 삼, 초월 일, 이, 삼, 초월 일, 이, 삼, 세 시 방향. 세 시 방향. 초월, 초월. 가딘, 오케이, 배려했고. 뭐야? 저라스! 다 이겨버려! 저, 번개 가딘 뭐 아무것도 없죠? 에? 인원 어떻게 돼요? 인원 얼마나 많길래? 우와, 야, 나도 왔어. 요. 야, 우리 씨 두 파티도 안 되는데 <laughs> 뭐 이렇게 많이 불렀노? <laughs> 오 층 갑시다. 번개 왔다. 번개 찍었어. 번개 찍었어. 야, 앱, 그, 그, 오케이! 쫄았어! 자, 번개 뭐 떨거나 볼까요? 아, 오로엔데 끼고 있네. 쪽팔리게. <laughs> 아, 나랑 동급이네. F 턴 연, 연턴 이어주고. 어, 빠져, 빠져, 빠져.
자, 십 층 오케이. 십 층 바로 배. 죽어, 죽어! 야, 너네 왜 남아있었냐? 너네 왜 남아있었냐? 맛집이죠? F, F, F! 빠꾸! 빠꾸 없쥬? 바로 다이! 버거! 다이! 야, 너네 같이 다녀라. 너네 따로 다니면 다 뒤진다이. 너네 같이 다니라고 했다, 안 했냐? <laughs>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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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 층 가자, 오 층. 야, 너네, 너네 같이 다녀라. 너네 씨 중립이라서 그러냐. 카운트 왜 이렇게 느리냐. <laughs> 번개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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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 어, 카브, 카브, 카브. 아, 야, 생명이 돌아왔다, 얘. 계속 때려! 계속 때려! 계속 때려! 바로 녹여! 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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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. 그럼 오 층에서 텔 탈게. 오 층에서 텔 탈게. 음. 볼트 왔어요? 음, 치고 있어. 난 딜하고 있어. 난 보스만 딜하고 있어. 내 거야. 보스 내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보스 내 거야. 보스. 아, 배려했어요. 거지, 거지, 거지. 치고 있습니다. 치고 있어요. 번개 왔어요, 번개. 번개. 카브, 카브. 번개 카브. 오케이, 가디니 보자. 가디니. 야, 이거 이만원 애들 다 사라졌어? <laughs> 일 층 일단 밀었어요. 이게 맞아? 와. 야, 우리 두 파티로 밀었어. 와. 나 잡혔어요. 나 일단 배려했다 올게요. 어, 아니, 살 것 같은데? 어, 배려했다가.
아, 베르. 일단 빠져나왔어요. 네. 나 살았어, 살았어. 보스 보스 갔어요. 나 잡혔어. 네. 네. 오케이. 가딘, 가딘, 가딘 봐, 가딘. 아, 턴 걸렸어, 씨. 번개 받고, 버리고, 빼, 빼, 빼. 음, 계속, 계속, 어, 찍히면은 계속 와. 이거 산개로 흩어져도 우리가 더 유리한 거 같아. 애들 그냥 툭툭 치면 다 넘어가. 카브, 카브, 카브. 도펠갱어. 도펠갱어 바로 다이 넘어갔고. 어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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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 깨졌어. 다이 넘어갔고. 에, 보스 봐. 자, 보스고, 보스고, 어, 보스는 컷 됐다. 그냥 애들 죽여, 애들 죽여. 애들 다 넘어가. 가을 오빠. 하냐 마냐 어쩌냐. 죽냐 마냐 어쩌냐. 예. 번개. 번개 치는 중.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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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 카브, F. 오케이. 초월이 가딘이 봤어. 가딘이 아무것도 못하지. 베르. 볼트. 자, 찍, 자, 애들 다 죽는다. 다 죽어. 레드. <clears throat> 뭐 아까 우리한테 싸워주네 마네 그러더니, 아니 삼, 사층 한번 제대로 싸워봅시다. 아, 우리 다 부적이거든. <laughs> 아, 자신 있으면 올라오든가. 에? 아이, 자신 없습니까 형님? 아, 우리 몇 명 대도 왔는데 이거 싸울 자신이 없습니까 형님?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